순찰 사흘째, 횃불 때 이후 다른 증거는 나오지 않았다. 대장은 증거가 다 타버렸을 거라고 하셨는데 어째서인지 매일 밤 순찰을 하신다. 대장은 왜 매번 진심을 숨기시는 걸까?
내가 뭘 숨긴다고 그러느냐 이놈아. 순찰대기 안 하고 뭐하나?
아, 죄송해요. 일지가 너무 재밌어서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.
누가 감상하랬나? 그저 취할 것만 취한다.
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취해야 할지 다 타버린 외양간에서 잿가루 범벅인 닭도 찾아 드셨던데.
예.
그건 괜찮은 겁니까? 아니, 그 너덜너덜한 걸 어떻게 드셨어요?
네 형이 먹을 건 다 처먹고 나한테 닭 모리지만 줘가지고 내가 그간 뒷간 그만 가자. 배 아프다. <clears throat>
내가 무슨 말을 해도 환하게 웃음 짓던 한 사람, 함께 발맞춰 걸으며 내 안부에 울고 웃던 그 사람, 이제 오지 않을 그날 형의 발자국만 남아있어. 그 걸음을 따라서 한 발 한 발 걸어가. 순찰 열흘째, 아직도 증거는 나오지 않았다. 대장은 범인을 쫓는 건 소관이 아니라 하셨는데 어째서인지 매일 밤 순찰을 하신다. 그래도 확실한 증거만 찾는다면 방화도 곧 끝나겠지?
아니, 내 오늘은 쉬라 하질 않았느냐?
에이, 어찌 대장 혼자 고생하시게 됩니까? 멋 좀 찾으셨어요?
큰일이구나. 언제 다시 방화가 터질지도 모르는데.
에이, 저희가 찾으면 되죠.
그리해서 팔이 빠지겠느냐?
분명 도성 내에 증거가 남아있을 겁니다. 오늘 북쪽이죠? 서두르시죠.
나의 눈빛을 살피며 애써 위로해주던 한 사람, 항상 나를 뒤따르며 내 고민을 함께 나누던 사람, 다시 오지 않을 그날 그의 발자국 소리가 들려 그 걸음이 다가와 한 발 한 발 내 뒤에서 이미 사라진 날들의 미련인가, 그리움에 물드는 마음인가.
이제 돌아오지 않을 날들의
인데 눈앞에 걸어가는 뒷모습을 오랜만에 느껴보는 이 기분, 다시 함께 걸어가는 듯해 잊고 지냈던 추억이 돌아와 이제 발맞춰 걸어가며 누군가 시작한 어둠의 불씨를 우리의 힘으로 끝내야 해. 저 발자국에 내 걸음을 얹어 이 걸음이 헛되지 않게 한 발 한 발 한 발 나아가.